생활 습관을 잘하면 혈압약을 되게 세게 써야 됐던 사람들이 약의 가지수나 강도를 줄일 수 있으니까 꼭 희망을 갖고 조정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강북삼성병원 순환기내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종영입니다. 오늘은 고혈압 환자분들 중 가장 어렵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체중이 정상 범위에 있는 분들의 생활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하는데요. 환자분들이 본인 체중이 정상이면 내가 뭘 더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고 저항이 많습니다. 근데 실제로 이런 분들도 안에 속속들이 들여다보면 교정을 할 수 있을 만한 생활 습관들이 많이 있습니다. 담배를 피우고 난 다음에 혈압을 바로 측정해 보면 혈압이 정말 미친 듯이 올라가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담배 안에 있는 많은 성분들, 특히 니코틴 같은 것들이 혈관을 수축시키면서 혈액의 점도를 올리기 때문에 혈압을 막 올리거든요. 예를 들면 미세먼지가 되게 심한 날 또는 공기가 안 좋은 날 혈압을 측정하면 혈압이 높습니다. 그만큼 사람 몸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공기나 또는 외부 이런 기체 물질에 취약하기 때문에요. 혈압 환자는 무조건 담배는 끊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간접흡연도 아주 안 좋습니다. 예를 들면 남편이 담배를 피우는데 내가 고혈압 환자다 그러면 남편을 혼내거나 쫓아내셔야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자담배 말씀 많이 하시는데요. 전자담배 안에 성분이 약간 다르다 할 뿐이지 똑같기 때문에 현재 미국이나 우리나라 고혈압학회에서도 전자담배도 중단을 하도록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술이죠, 술. 술은요, 예를 들면 술을 하루 전날 진탕 드시고 바로 혈압을 측정해 보시면 혈압이 떨어집니다. 그 이유는 술이 들어가면 체온이 올라가면서 혈관이 확장이 되기 때문에 혈압이 떨어지는데요. 문제는 술만 드시면 그렇게 되는데, 우리가 대부분 술 먹을 때 뭘 먹죠? 안주를 먹죠. 특히 우리나라 분들은 곱창이나 찌개나 삼겹살은 고기를 많이 드시잖아요. 그러면 술과 같이 드시는 안주가 문제입니다. 따라서 내가 술을 죽어도 못 끊겠다 그러면 안주 안 드시면 돼요. 아니면 안주를 예를 들면 칼로리가 전혀 없는 오이, 당근, 야채, 파 뭐 이런 거 드시면 되는데 쉽지 않죠. 그래서 술은 원칙적으로 말씀드리면 하루에 레드와인, 즉 포도주 한 잔 정도, 소주로 따지면 한 잔, 맥주로 따지면 한 삼백에서 오백 씨씨 정도 됩니다. 그 정도만 드시고요. 안주는 가급적이면 치즈나 야채 또는 말린 과일처럼 칼로리가 높지 않은 걸로 건강하게 드시면 혈압도 잘 떨어지고 오히려 더 무병장수하실 수 있습니다. 생활 습관을 잘하면 혈압약을 되게 세게 써야 됐던 사람들이 약의 가지수나 강도를 줄일 수 있으니까 혹시 혈압약을 오래 먹었을 때 몸에 부작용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줄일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기 때문에요. 약으로는 중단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꼭 희망을 갖고 조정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